오늘 본문은 정말 참 재미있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무리들 누구였죠? 사십이 절에 보시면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님의 과거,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봐왔고 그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시절을 알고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라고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에 수군거릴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수군거리다의 원어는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내뱉었던 원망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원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수군거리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자세로 원망하며 그를 멸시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요, 그 수군거림, 그 어, 선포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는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그 수군거림 때문에요, 절대로 그 뜻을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요, 유대인들을 더 자극합니다. 요즘 말하면 뭐 발작 버튼, 뭐 트리거 포인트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거리로요, 오히려 그들을 더 자극하세요. 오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미 이들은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내가 쟤를 아는데, 내가 제 유년 시절을 알고 엄마 아빠도 알고 있는데 뭐 하늘에서 왔다고? 생명의 떡이라고? 그런데 여기에다가 기름을 부으시죠. 살을 먹는다, 피를 마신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당시 유대 문화 속에서 이 피를 마신다라는 것, 레위기 십칠 장에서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 가증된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 광야의 만나 사건을 언급하시죠. 네, 광야 시절 이스라엘은요, 만나를 먹었습니다. 처음 만나가 내려졌을 때 이스라엘은요, 정말 감동 그 자체였어요. 와, 진짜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구나. 이것이 유대 민족에게는요, 큰 네, 포인트였죠. 하지만 매일의 일상이 되어버리고 점점 하찮은 것으로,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요, 처음에 만나의 감격을 잃어버린 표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합니다. 이 하찮은 것을 싫어한다라고, 하찮은 것을 싫어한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만나를 그렇게 표현을 하게 돼요. 왜요? 익숙해졌거든요. 너무 일상이 되어버렸거든요. 너무 지겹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광야에서 만나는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나요? 이 인도하심을 가지고 원망했습니다. 결국 만나를 먹었지만 모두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에서 온 떡을 먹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떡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을 얻는다라고, 그리고 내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계속해서 유대인들은 자극에 자극을 받고 있어요. 유대 백성들에게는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감히 이스라엘의 위대한 역사의 한 페이지, 이 만나라는 페이지를 거들먹거리고 살과 피를 먹는 가증한 죄를 범하라고. 누가요? 내가 너의 부모를 알고 있고 내가 너의 유년 시절을 알고 있는 이 예수라는 사람이. 수군거리던 무리들은요, 더 큰 혼돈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 절을 보시면요, 심히 심지어 자기들끼리 다투기까지 하죠. 그리고 육, 육 장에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영원한 생명에 대하여서, 영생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던 무리들의 반응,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그 반응은 내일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수님께서 점점 더 직설적으로 아주 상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영생에 대한 갈급함은 있었지만 오늘 무리들 이 진리를요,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요? 예, 내가 예수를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있고요, 내가 이 부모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도 알기 때문에, 부모도 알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여기부터 믿지 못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라고 여기부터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과 피를 먹어야 영생을 얻는다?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증명하셨던 사건들이 참 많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수많은 표적들, 이 장에서 가나 혼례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었던 사건부터 시작하여서 사 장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사건, 오 장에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던 그 사건, 육 장에서 오병이어 사건, 물 위를 걸으신 사건, 이 외에도요 수많은 표적들을 보이셨다라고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이렇게까지도 보이셨는데도 아직도 이들은 예수님의 인성에만 머무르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내가 아는 요셉의 아들 예수, 여기에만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지 못하는, 믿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예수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예수, 진짜 예수님은 보지 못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질문을 드리면서 묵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오늘 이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정말 성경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믿고 계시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역사 속의 인물로 기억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그냥 예, 기독교 문화 속에서 내가 익숙한 예수로 내가 생각하고 머릿속에만 가둬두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신앙을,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요, 참 많은 일을 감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듣기도 하죠. 많은 것을 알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만으로 예수님을 판단한다면 그것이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우리가 정말 믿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일까요? 교회를 다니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을 감당합니다. 또 많은 훈련들에 참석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것을 알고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머릿속에만 머물고 있는 것인지, 정말 내가 그 지식을 통하여서, 많은 배움을 통하여서, 많은 예배와 설교를 통하여서 믿고 있는 것인지 오늘 한번 깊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지식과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더 깊은 교제 속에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과의 교제함 없이 나의 지식과 경험으로 아, 이때는 이렇게 하고 이때는 이렇게 하고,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니까, 내가 정말 지식적으로 머리로 판단하고 사용하려고 이용하려고 한다면, 그렇게 신앙생활을 이어가려고만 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만나는 먹었지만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그 영적인 상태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요셉의 부모도 알고 예수도 안다. 이들은요, 눈이 가리워져서 영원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구원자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아신다면, 하나님을 아신다면 우리에게는 교제함이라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깊은 교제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 교제함을 주일에 교회에 와서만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청지기 공동체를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 교제함, 그 교제함이 바로 믿음이고 신앙인 것이죠. 오늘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지식과 경험이 아니라 주님의 살과 피로 얻은 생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가실 때, 그렇게 결단하실 때 오늘의 그 결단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결단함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은혜를 누리시는 그 축복을 누리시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지식과 경험에 눈이 가려워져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신앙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신앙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감사하며 주님의 살과 피로 얻은 생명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으로 말씀을 이해하는 신앙이 아니라 성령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감사와 영광으로 승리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